아, 자, 보자. 그래, 잘 갔다 와, 우리 아들. 찍으라고?
드릴게요.
어.
이쪽에만 될까? 그래, 이쪽에만.
나 잘 참았어?
음, 잘 참고 견뎠어. 잘했어, 잘했어. 아이고, 우리 아들 못 나온 줄 알고 그냥 깜짝 놀- <laughs> 걱정했어.
당신 아들이 왜 못 나옵니까?
수술 잘 맞아서 너무 고맙습니다. 우리 아들, 아이고, 안 나올까 봐 그냥 얼마나 고심스러웠는데.
우리 엄마 나랑 닮았네.
금방 나와서 그냥 금방 호흡하고.
지금 금식하고 물 안 마신 지 이십삼 시간이 지났습니다. 이제 한 이십 분 정도만 있으면 물 한 모금 마실 수 있는데 어, 이십오 시간 금식했습니다. 금식하고 지금 처음으로 이제 물 한 잔 마실 수 있다고 해서 지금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좋아. 물 맛이 어때요?
진짜 여러분들 인생 감사하면서 사십시오. <laughs> 물 한 잔 이렇게 소중한.